이번 한 주간도 새벽 말씀 묵상이 시작됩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팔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팔 절부터 십칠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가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내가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묵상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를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로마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로마 교회의 믿음이 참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온 세상에 전파될 정도로 훌륭한 믿음을 보이고 있기에 지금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사실 환경이나 상황을 보면 로마 교회 성도들이 믿음을 좋게 갖고 있기가 쉽진 않습니다.
전파될 정도로 남들에게 자랑할 정도의 믿음을 갖기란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로마 제국의 중심지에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박해가 가장 심했을 것이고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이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그것을 내세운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사회에 큰 불이익을 겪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믿음이 전파된다는 것, 그 믿음을 자랑할 만하다는 것은 상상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또한 지금 로마 교회는 사도 바울이 직접 가서 세운 교회도 아니었습니다. 또 어떤 사도가 교회를 세웠다기보다 성도들이 모여서 교회를 시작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하기에 복음에 대한 뚜렷한 가르침을 받기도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믿음, 믿음을 온전히 세워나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하기에 바울은 지금 로마 교회의 성도들의 믿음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 지금 로마 교회 가운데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 교회를 격려하는데요. 구 절과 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로마 교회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한 번도 가본 적도 없는 교회를 향해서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은 사실 어려운 일입니다. 또한 사도라는 직분을 가진 바울이 이 로마 교회를 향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로마 교회 성도들은 큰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바울이 어떻게든 한번 만날 기회를 찾고 있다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많은 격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바울이 만나고자 하는 이유, 로마 교회 성도들을 찾아가고자 하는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요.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먼저 가장 큰 이유는 은사를 나누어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은사를 통해서 로마 교회를 견고히 세우려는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은사의 목적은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은사는 신령한 것이라고 할 수 있고 다르게 표현하면 모든 은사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사를 나누어 준다는 표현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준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또 그 은혜를 가지고 로마 교회를 섬기려고 하는 지금 바울의 마음을 읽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은사와 은혜를 로마 교회에 전하고 싶은 그 바울의 열정이 지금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섬김을 통해서 피차 안위함을 받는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만나면 기쁘고 또 즐겁고 함께 위로를 얻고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모이는 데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주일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눌 때 우리에게는 큰 힘이 되고 또 큰 기쁨이 됩니다. 또 바울은 다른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요. 십삼 절과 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또 다른 이유는 로마 교회에서도 열매를 맺게 해주기 위해서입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여러 교회를 개척해왔고 돌보면서 많은 열매를 수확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엄청나다는 사실을 바울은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로마 교회에서도 이와 같은 열매를 거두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영적 전투의 최전방이라고도 할 수 있는 지금 이 로마 교회에서 믿음을 지키고 있는 성도들을 향한 마음이 컸던 것입니다. 그 성도들을 어떻게든 믿음으로 온전히 세우고자 그 삶을 도와주고 믿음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온전히 서 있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러한 선교에, 이러한 사역에 자신이 온몸을 던지고 있는 이유를 또 말하고 있는데요. 십사 절에서 빚진 자라고 합니다. 어떠한 빚을 지금 지었다고 할까요? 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복음의 빚을 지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 사울 시절 복음을 핍박하고 복음을 오해했던 그때를 잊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회심하면서 자신은 어떻게든 복음 전하는 자로 평생 살기로 결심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바울은 로마에 갈 이유가 없습니다. 로마는 핍박이 가장 심한 곳 중에 한 곳이었기 때문에 가야 한다면 자신의 생명을 걸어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냥 멀리서 편지를 써주면서 격려해 주는 것으로 자신의 사역을 결정했어도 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복음이 무엇이길래 바울이 이러한 결심을 할 수 있도록 복음에 빚진 자로 어떻게든 복음을 전하는 살, 삶을 살기로 결심할 수 있었을까요? 십육 절과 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리라. 먼저 복음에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바울은 이 진리를 뼈저리게 느꼈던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으로도 죄인은 구원을 받을 수 없고 또 율법을 행함으로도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직 복음 속에 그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고 참 진리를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전에는 율법을 행하는 것, 그것이 구원의 방법이라고 믿고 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 복음으로 구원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다른 노력과 공로로는 도저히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말합니다. 죄인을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고백이 이 복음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바울은 느꼈습니다. 죄인은 율법을 행할 수 없고 그러하기에 전적으로 멸망받아 마땅하지만 복음을 통해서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어 진정한 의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놀라운 기회, 그 놀라운 특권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바울은 복음으로 로마교회 성도들도 온전히 세워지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바울 자신도 복음을 통해서 인생이 백팔십 도 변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사역이 있었지만 그 사역 가운데서 많은 핍박과 많은 술수와 또 죽음의 위기가 여러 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복음은 오히려 전도의 열정, 그 선교의 열정을 불타오르게 만들었습니다. 믿음을 굳건히 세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복음을 통해서 깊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나누고자 로마 교회에 어떻게든 가고자 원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또한 우리의 사역은 어떠합니까? 복음으로 충만한, 사-, 충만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을 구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사실 복음밖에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는 큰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복음으로 사는 건 역시 어렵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 상황이 닥쳐왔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지금 고백처럼 할 수 있는 대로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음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습니다. 복음만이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줄 수 있습니다. 복음만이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여러 문제와 여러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것들이 다 해결받는다 한들 복음이 없다면 우리는 결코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없고 절망 가운데 살아갈 뿐입니다. 오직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살아가야 할 이유는 우리도 역시 복음의 빛을 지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빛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안다면, 우리가 그 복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안다면, 우리의 어떤 문제보다도 이 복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셔야 됩니다. 또 지금 전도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대로 복음을 전하셔야 합니다. 그때 우리의 삶 가운데는 복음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더욱 풍성하게 넘쳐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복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음을 듣게 하시고 오늘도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연약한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이 죄를 가진 사람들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바울과 같은 사람을 보내시고 복음을 듣게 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 때문에 경제적이고 또 사회적으로 어려운 것들이 저희들을 막아서고 있지만 그런 것들에 눈을 돌리기보다 오늘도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담긴 복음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아간다 하셨사오니 저희들 복음을 통해서 받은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상황이 무너질지라도 복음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믿고 우리를 살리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음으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